아침에 팔이 아프다더니 유치원 다녀온 후로는 머리, 팔, 다리가 아프고 열도 끓고 저녁도 안 먹고 바로 조사기 아래서 잤어요. 아침에 멀쩡히 일어났어요. 조사하면 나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매번 신기하네요. 꼭 치유 캡슐에 넣었다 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아들넷 낳은 이후로 제일 잘한 일이 조사기 드린 거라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모임 있을 때만 알로에젤과 비비크림 살짝 씁니다. 비싼 유해 첨가물 범벅 화장품에는 돈 쓰고 공짜 치유 강사는 돈 써서 차단하고. 칠 개월 전 저희 모습이기도. 우연히 조사기를 알게 됐는데 카페를 통해 좋은 인연으로 발전했고 이젠 제게 필연이 되었습니다. 진급했다고 선물 주고 활동한다고 상 주고. 헐, 조사 열심히 하고 건강 좋아져서 여러분도 조사하세요 한 것뿐인데 참 희한한 카페 다 봅니다. 하긴 비디 자체가 마법 같으니.
이제까지 피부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한의원, 피부과, 여러 민간요법, 식단 관리 등을 시도해보았는데 저한테는 조사기가 가장 효과 빠르고 부작용도 없는 최고의 치료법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정말 잘하신 겁니다. 조사기를 쏘여준 것도 썬드림을 알게 된 것도 정말 잘하신 일이죠. 모든 국민들에게 또 환우들에겐 절실한 조사기랍니다.
심호흡 자주 하기, 햇볕 쬐고 비타민D 보충 새삼 느껴봅니다. 면역력이 약해져가는 나이에 비타민D 부족은 우리 몸의 불치병 주머니라 볼 수밖에요. 비디가 혈관 확장의 역할까지 한다면 우리 카페 환우님들은 인생 이모작 인생일 것입니다요. 청소년들의 비타민D는 어른들이 챙겨줘야 할 과제이고 가정교육인 듯합니다. 그놈의 돈은 죽을 때 짊어지고 가지도 못하면서 비타민D 효력 대한 이야기를 해주어도 쇠귀에 경일기식으로 받아들이니 환자의 수가 늘어날 수밖에요. 이제는 국민교육 헌장이 아니고 비타민D 국민교육 헌장으로.
백반증 아프거나 간지럽진 않지요. 마음고생 많이도 힘들었을 듯. 조사기가 천하무적. 고마운 친구요. 비디는 공부할수록 그 역할의 광범위함에 놀라게 되네요. 도서관에서 오늘도 비디 관련 서적 한 권 대출하려고요. 비디가 몸 안 잠복 문제를 미리미리 해소해준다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조사기와 함께 시커먼스로 살려고 합니다. 늘 골골거리며 살아온 몸인데 조사기 만난 지 비록 이 주도 안 되지만 환골탈태 목표로 이번 주말 제 피부는 비디 생성으로 정신 없을 예정입니다. 조사하고 있어도 조사가 그리운 일 인. 늘 비디에 목말라요. 많은 사람들이 비가 추적추적 오는 이곳 겨울 날씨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만 저는 조사기가 있는 한 이제 걱정하지 않아요. 조사기가 이제 저의 든든한 건강보험이니까요.
돈 굳어진 거 좋죠? 지금 하는 조사는 미래 수십 년간 수천 수억 원의 병원 비용을 아끼는 길이라는 생각으로 건강 재테크지요. 마침 적절한 기사 카피가 올라와줬군요. 셀프로 오늘의 명언 갑니다. 비디가 부족하면 언젠가 그 값을 치른다.
피부가 구릿빛으로 가면 갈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기분이 짱입니다. 건선으로 치유를 구십오 퍼센트로 했으니 이젠 면역력과 건강을 위해 앞으로도 쭉 가려 합니다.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도 다 같이 건강해져요. 낮에 한 두 시간 정도만 더 하면 없어질 것 같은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믿고 쓰는 조사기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칠십 대기 전에 비디 만땅 충전해야지요. 수면 조사하니 낮 시간이 즐겁네요. 밤새 숙제 다 한 기분. A사 제품을 조사기 알기 전까지 먹었습니다. 조사기가 종합 영양제이지 말입니다. 오늘도 이불동굴에서 조사기 친구들과 뒹굴며 수면조사 들어갑니다. 여러분 굿잠하세요. 감사 감사요. 이 녀석을 떨치고 나니 세상 편하네요. 고질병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비타민D 만세. 매일 사랑 고백합니다. 썬드림 우리 사랑 변치 말고 포에버. 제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 아들 셋 난 거, 요가를 시작한 거, 비디를 만난 거, 비디는 저희 수호천사입니다. 근데 이제는 비타민D로 점차 몸의 컨디션도 좋아지고 노화도 더디게 오는 느낌, 아니 더 젊어지는 느낌이랄까요? 우울증도 줄어들고 병이 생겨도 조사기가 고쳐줄 거라는 믿음이 생기네요. 평생 함께하고 싶은 썬드림입니다. 간헐적 단식도 시작한 지 삼 주 되었어요. 지난번에 고민했던 방귀 문제와 계속 배고파했던 문제도 해결되었어요. 제 고민을 들어주시고 따뜻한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비타민D 자외선 요법 카페는 제 생명이은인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그동안 느꼈던 것들을 주저리 주저리 써보았습니다. 결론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좋은 친구 같은 카페라는 거지요. 따뜻한 댓글로 행복을 주시는 분들께 감사합니다. 저도 많이 많이 실천하겠습니다. 또 한때는 항생제를 사랑했던 때가 있었으며 부끄럽고 후회스럽네요. 항생제를 먹어야 감기가 낫는다고 생각을 했으니 미련하기 짝이 없네요. 이제라도 수호신을 만났으니 우리 가족 몸을 잘 지켜야겠습니다. 나이 생각을 해야 하는데 조사기 믿고 한번 도전해볼까 싶기도 합니다. 조사기만 있으면 불가능은 없을 것 같다는. 과거엔 자외선 차단제 듬뿍 바르고 비의 노래처럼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이젠 태양을 마주하며 아이들과 태양의 후예로 살아가렵니다. 여름엔 시원한 죽부인, 겨울엔 부족한 비디 채워주는 조부인 끼고 살면 되겠네요. 매일 세 시간 이상 조사. 등에 홍반이 왔는지 이 일 정도 따갑다고 하다가 화상 연고 안 바르고 좋아짐. 가려움 전체적으로 절반 정도 감소. 각질 많음, 특히 어깨 등 부위. 팔 부분 조금 좋아짐. 안 씻고 안 바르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지냄. 비교적 견딜만 하다고 함.
많이 좋아지셨네요. 조사기 정말 신통방통이네요.
치료법부터 대처법까지 완벽하네요. 어디 가서 이런 소리 잘 안 하는데 여기 온 게 신의 한 수.
강아지랑 나란히 누워 조사기로 자외선 비디 백신 맞아야겠어요. 백신 접종하면서 비디 공부도 하고 바로 이곳이 천국이네요. 제가 이렇게 깨알 후기감들이 줄줄이 사탕이 될 만큼 효과를 보고 있으니 올카페와 조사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수밖에 없네요. 조사기 만만세. 바닷가 같은 햇빛이 따가운 곳에 갈 때면 습관적으로 선크림을 발랐었어요. 근데 그런 행위가 피부암이 걱정돼서도 하얀 피부를 위해서도 아니었어요. 그냥 햇빛 차단 선크림이 세뇌 수준으로 당연시되는 행동 습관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무의식을 점령했던 행동이 절 국민약골로 만들었던 거군요. 조사기 사용으로 기사에 나온 내용처럼 강골 대한민국 국민이 돼야겠습니다. 많은 회원님들과 특히 멀린님과 밤톨님이 손 많이 가는 절 귀찮다 포기 안 하시고 멘토링 해주신 덕분입니다. 비디마약 평생 끊지 않고 중독되고 싶습니다. 백옥같이 새하얀 아이들 보면 엄마랑 친분을 쌓고 싶은 욕구가 생겨요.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싶은 오지랖에 아이에게 햇빛과 친구를 만들어주고 집안의 개인 주치의 조사기 한 대를 적극 권장해주고 싶답니다. 비디를 리더로 사열을 팔로워로 암세포 이겨내겠습니다. 필승. 대부분의 사람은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 나를 건강하게 해줄 곳, 내 건강을 책임져줄 의사, 더 유리한 조건의 보험으로 눈을 돌리곤 하죠. 걱정 마시고 열심히 조사하셔요. 약은 먹을 필요 없어요. 저는 조사 전 십오 점 칠삼이었는데 두 달도 안 돼서 사십구 나왔어요. 내과쌤 수치 높다고 깜놀 하시길래 자외선 조사기 홍보하고 생긋 웃으며 나왔어요. 열심히 하긴 했어요. 친정이나 여행이나 본집에 갈 때도 조사기 뒷좌석에 싣고 다녔어요. 제가 사정상 집이 두 군데라서 조사기가 낼로 욕했지 싶어요.